그리스 로마 신화를 이 육십 편의 쇼츠로 완전 정복하셔요. 이번 이야기는 트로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로 삼 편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가 트로이 왕자 파리스와 함께 도망치면서 전쟁이 시작된다. 올림포스 신들이 참석한 연회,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주는 황금 사과를 두고 헤라, 아테나, 아프로디테가 다투고 있다. 제우스는 직접 판단하지 않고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에게 심판을 맡긴다. 세 여신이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를 설득하려고 각각 선물을 제안한다. 헤라는 왕권과 부귀영화를 제안한다. 아테나는 끝없는 지혜와 전쟁의 승리를 제안한다. 아프로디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인 헬레네의 사랑을 제안한다. 파리스는 결국 아프로디테를 선택하고 황금사과를 그녀에게 주었다. 헤라와 아테나는 이를 저주한다. 스파르타의 궁전에서 헬레네는 아름답지만 외로운 여인이었다. 아프로디테의 인도로 파리스와 헬레네가 운명처럼 만나게 된다. 두 사람은 강렬한 시선 교환 후 사랑에 빠진다. 파리스가 트로이로 돌아가자고 설득하고 헬레네가 갈등 끝에 트로이로 떠나기로 결심한다. 헬레네가 사라졌다는 소식에 스파르타 왕 메넬라오스는 분노한다. 오디세우스, 아킬레우스, 아가멤논, 디오메데스 등 그리스의 영웅들이 한자리에 모여 전쟁을 준비한다. 그리스의 왕들은 헬레네의 전 남편들 사이의 맹세를 떠올리고 모두가 함께 그녀를 되찾기 위해 출정하기로 한다. 전장에는 불타는 횃불이 빛나고 군사들이 도열해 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을 주시면 재밌는 얘기해 드려요. 구독으로 다음 얘기를 들어보셔요.